악어를 가져갔네. 저쪽도 생물 갖다가 잘 뽑네요. 지금 물 내리는 게 나을 것 같기도 해요. 왜냐하면은 어차피 지금 얘 써봤자 어 교환당해버리는데 차라리 지금 물 내리면은 다음 턴에 얘가 교환을 하고서 살아있을 가능성도 있거든요. 그냥 정배는 없다는 전제하에 게임을 할게요. 정배까지 각 못 봐. 어차피 우리 지금 승패가 너무 말라갖고 훔쳐간 정배가 아니에요. 우리 댁 정배 없기 때문에. 거기 한번 걸어봅시다. 되게 물내리는 한번 더 있는데. 십삼.
자, 자, 목마르신 분?
아직 이 딜 남았다. 물 한 번 더 내릴 수 있으면 몰라.
이것을 떼줘.
나이스. 물 한 번 더 내려. 다음 거 삽주먹으로. 가능성 키능성 보인다. 도발로 나왔어요 지금 우리.
우린 검은 사원을 파수할 것이다.
사제가 좋아하는 사공. 영능 써봤자 어차피 사 딜이면 죽기 때문에 그냥 하센 냈어 하나 더. 차라리 이걸로 마무리할 수 있게 이 사, 오짜리를.
괜찮을까?
저래도 못 잡잖아 일단. 어, 야, 심폭 너프당해 다니네 진짜로. 와.
잠깐만. 사 코의 도발이 맞냐, 오 코의 도발이 맞냐? 육 코의, 아, 육 코의 도발이 맞지. 가보자.
수리 수리.
<gasps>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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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발 떴어. 도발 떴어. <laughs> 아, 또 한 턴 버틴다. 진짜 <laughs> 투기장의 제왕. <laughs> 투기장의 제왕. <laughs> 이 남자 투기장의 제왕이다. <laughs> 야, 진짜 지금 운이 몇 번 맞은 거야, 지금 운빨이. 미쳤네, 지금 상황. 예, 힐을 해도 죽어야 돼요. 어, 제 풀피가 애초에 육인데 얘 공이 육공이라서. 어? 어? 어?
마수리.
뭔가 왔어. 뭔지 모르겠는데 뭔가 오고 있어. 아! 역병. 아, 다행이야, 오히려. 명치중이 잘했어. 내 판단이 옳았어. 아무튼 옳았어. 여덟 장, 일곱 장.
날마다 수련했다고.
우리 불페라 건달이 뭔가 주면은 가능성이 있어요. 아니면 저승길잡이가 땅 판단을 갖고 온다던가.
전 아주 진귀한 탈 것들만 취급하지요.
아, 이런. 아, 이거 소생을 일부러 아꼈네, 이렇게 하려고. 불페라 건달에서 대규모 부활이 나오고 거기에다 삽주먹을 두 개 뽑는 거야. 나머지 하나는 해골이빨 선봉대원. 엥? 였다가 바른다고요? 여기가 아니라? 아, 퀴각이 나와서 인성질하는 거야, 지금 얼마 지금? 아, 정배 의식한 거구나. 그러면 안 되는데. 아, 명치랄걸. 아, 마지막에 판단 잘못했다. 아, 마지막에 판단 잘못했다.
아, 그래도.